와, 체력이 존나 높다.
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. 눈도 깜짝 안 한다.
갑자기 인장질을 하는 아트.
확고한 의지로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맨날 적 정글만 먼저 와.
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.
더블유 쿨 잠깐만 돌 것 같긴 하고.
음,
좀 빨리빨리 좀 와라. 어? 야, 이 미친 새끼야! 야, 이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하냐? 야, 이건 아니, 야.
갑자기 개짓거리 하려는 적팀.
제,
아니, 이건 좀 아니잖아요. 아니, 이건 좀 아니잖아요.
너 자신을 믿어라.
어, 왜 이래 나한테. 뭐 했다고? 어?
돌격! 음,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.
알아서 잡아라. 안 잡고 말어, 씨발. 내가 잡게.
눈도 깜짝 안 한다.
씨발, 내가 무슨 킬을 사 킬이나 먹었냐, 근데. 이건 내가 원하던 게 아닌데? 난 버스 탈라 했지.
전진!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.
얘 왜 갑자기 다시 돌아오냐?
아끼고 싶은데, 이거? 주자. 죽지 말아봐. 갈게.
두려워 마라. 내가 간다.
죽지 말라니까 여기서 앞으로 받고 있어.
돌격!
금쪽이 브라이어를 달래는 가렌.
아, 씨발. 아으, 가레나 살 좀 빼라.
저주받을 악당놈들! 진영을 무너뜨려라!
아, 가레나 진짜 살 좀 빼. 왜 이렇게 약해.
정의를
아, 가렌 졸라 뚱뚱해.
가렌 픽한 걸 존나게 후회하는 중.
저 미니언 사이를 못 넘는 게 말이 되냐고. 응?
레알 크크.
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. 돌격!
저게 안 뒤지는 게 레전드.
진영을 무너뜨려라!
우리 팀이 시식이 걸어주거나 막타 쳐주는 거 아니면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챔프임. 게임 하는 내내 가렌 픽한 거 후회하면서 게임함 크크.
우리가 붉은
아니 근데 가렌 너무 약해졌어. 옛날 같지가 않은데? 너무? 아, 옛날에는 그래도 이게 갈아 마시는 재미가 있었는데 이젠 그런 데미지도 안 나오는데? 아마
참고로 이거 가렌 버프 먹은 십사 점 이 패치임.
음,
원래 그랬어 근데.
왕폐하의 이름으로
어우.
트포 나오니깐 그나마 좀 딜이 나온다는 느낌.
과감하게 정의롭게.
뚜, 벅, 뚜, 벅, 뚜, 벅.
예! 눈도 깜짝 안 한다.
그를 써도 그냥 뛰는 그라가스를 모시김
악행과 싸우다.
아우 가렌아, 왜 쟤를 못 따라잡냐?
크크크크.
왜? 왜? 쟤 뭐
또 너냐 조풍새도.
아, 이 미친 또라이 진짜 씨 진짜. 어?
돌격!
어?
법이 안 통하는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.
야! 야! 엄 진짜 짜증나. 아, 챔프 진짜 개상 병신이야 진짜. 나 이거 왜 했지? 아, 존나 후회돼 진짜. 아, 그냥 지랄 말고 그 상태나 할걸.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미쳤다고 내가 왜 가렌했지 씨발.
여러분 버프 먹었다고 좋다고 가렌하지 마세요. 이꼴라요. 또 안 뒤진 게 레전드 크크.
뚜! 나 같은 뚜벅이들은 얘를 잡을 수가 없어. 어? 누가 스턴 좀 걸어봐 제발. 누가 아무나 좋으니까 스턴 좀 걸어봐.
우리가 곧 정의다.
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없네.
졌어.
스킨 때문에 적팀이 쓴 건 줄 착각하는 중. 정보 가렌 아트가 서로 바뀌었으면 아무도 안 뒤졌음.
좆됐다.
스턴 걸리면 걍 놔줘야 함.
자, 들어가서.
야야야야, 어디까지 가, 어디까지 가.
야, 이 새끼야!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개빡친 아트.
정의를
저게 또 안 뒤진 게 레전드.
튀어라. 눈도 깜짝 안 한다.
이리 센 가엑스 탱이 되는 가엑스, 기동력이 좋은 가엑스, 팀을 보조해줄 수 있는 가엑스, 텔을 들어 합류 싸움을 빠르게 할 수 있는 가엑스.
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.
야, 이건 어떻게 지우냐? 나 진짜 어떻게 지워야 할지 모르겠어.
진짜 어떻게 지워야 하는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
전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.
뭔 죄다 나만 왔다 하면 불쓰냐. 그래도 템 나오니깐 사람 구실할 수 있게 됐음.
과감한 정의로
내가 봐도 나는 쓸모가 없다, 씨발. 내가 봐도 나는 쓸모가 없다, 진짜.
자기 객관화가 잘 되는 청년.
굳건하다. 그
갑자기 큰 결심하는 브랜드.
아, 이겼다.
다신 가렌 안 한다.
아, 뭔가 센 듯 약해 가네.
피해주고.
알아서 해주는데? 리신이 그냥 뭐 딱히 하는 게 없어. 해주고.
알다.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리신.
피오라야, 그만 싸워. 어? 그만 싸워. 나 글로 다이렉트로 간다. 어? 야, 뭐 이렇게 자꾸 싸웠게. 어? 정신 차려, 임마. 어? 아, 근데 이거 스킬 잘 썼으면 잡았는데 아깝네.
자꾸 팀이랑 싸우는 피오라.
나 거기 있는데. 싸울래? 아유, 죽었네.
가렌 같은 거 하다 신짜오 하니깐 살맛 나네요.
어, 씨발, 승전보가 안 들어왔네. 왜 죽냐 이게.
꼬라지 보니까 리신 불치랑도 싸운 모양. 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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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<laughs> 전마들 저기서 대체 뭐 하는 거야? 어? 야, 누구 바로스 열심히 게임하는 거 안 보이나?
저걸 살라 하는 아칼리 vs 저걸 끄집어내서 잡는 잭스. 정말 웅장이 가슴을 지는 싸움이다.
야, 죽이지 마라.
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끝내지 마라. 막을 생각이 없네. 어쩔 수 없지.